자, 이제 경기 변동, 경제 성장 관련된 논술 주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저출산 고령화는 워낙 중요 주제니까 요거는 다시 한번 꼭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기본은 뭐냐면 정의. 그래서 저출산 고령화의 개념 정의는 꼭 기억하셔야 되고, 두 번째 그다음 뭐를 정리하셔야 될까요? 고령화의 발생 원인 정도는 안 물어봐도 정리는 꼭 한번 해보실 필요 있다는 거고, 그다음에 저출산 고령화 둘이 붙어 있는 거죠, 원래요. 이 저출산 되면 고령화로 연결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개념상으로는 저출산 따로 고령화 따로 원래 이제 개념을 잡긴 해요. 그죠? 요거에 대한 이제 정의를 보시게 되면 저출산 정의 뭐죠? 출산이 낮다는 거죠. 낮다. 근데 낮다는 기준이 어떻게 되냐는 거죠. 기준이 뭔가 있어야 될 거예요.
2.1 이하로 떨어진.
그러니까 합계 출산율로 기본 정의해 준단 말이에요. 합계 출산율로. 요거로. 그래서 합계 출산 안 되시피 이제 여성분들 가임 여성 하잖아요. 그러니까 임신할 수 있는 여성분들 나이를 보통 이제 15에서 49세까지를 보통 잡아요. 그래서 이 나이 동안 나올 수 있는 자녀 숫자로 잡는데, 저출산 기준은 이제 합계 출산율 2.1명으로 보통 한단 말이에요. 2.1명. 그래서 2.1명이 기준이 뭐냐면 인구 유지. 그날의 인구 유지 숫자거든요. 그래서 2.1보다 적으면 그날 인구는 줄 수밖에 없다는 거고, 보통 이제 초저출산 국가 하면 1.2명이 기준이야. 초저출산 또. 이렇게. 근데 한국은 지금 몇 명이라고요? 작년 기준? 0.78명이죠. 2022년도 기준. 한 명이 안 돼요. 그래서 어제 그 TV 프로 보니까 재밌었던 게 뭐냐면 한 명이 안 된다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없고, 보통 이런 나라는 전쟁 국가일 가능성이 큰데 지금은 전쟁한 나라 있죠. 러시아 이렇게. 거기도 한 명이 넘어요. 신기하죠. 우리가 너무 안 낳는 거예요. 이상하다는 거지 이게. 그래서 0.78명이다 작년에, 이런 얘기죠. 근데 고령화는 기준이 뭐죠? 알다시피 전체 인구 중에서 만 65세 이상 노인 인구, 그러니까 보통 이제 65세 이상 인구가 노인 인구죠. 그래서 차지하는 비중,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말하는 거고, 일단 이제 가장 기본 7%가 고령화 사회, 14%가 고령 사회, 20%가 초고령 사회 이렇게 정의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20%가 좀 안 되는데 알다시피 이제 2025년도에 20% 이제 돌파가 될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 고령화 요 퍼센트는 세계적으로 높아요, 낮아요? 세계 전체로 봤을 때 낮아요. 아직은 순위가 낮아요. 낮은데 문제는 너무 빠르다는 거야. 이 속도가. 그게 문제고 우리나라보다 위에 있는 나라가 꽤 돼요. 대표가 옆에는 일본이잖아요. 일본. 그다음 유럽 쪽에 있는 독일, 이탈리아 다 20% 다 이미 이전에 넘었고 한국은 이제 이 속도가 빠르는 게 문제죠. 그래서 이게 저출산 고령화. 그래서 기본 개념 기억해 두시고 답안 쓸 때 기본적으로 이 퍼센트 같은 거 한국 어떻다 실정 얘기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보시면 잠재 성장률의 하락 요인이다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잠재 성장률 우리 배우셨죠? 잠재 GDP의 변화율이죠. 변화율. 그래서 잠재 GDP 정의 뭐였어요? 잠재 GDP 정의. 한 국가 내에 있는 모든 생산 요소를 정상적으로 고용했을 때 도달 가능한 GDP를 잠재 GDP라고 정했었죠. 근데 이게 떨어진대요. 요게. 그러면 이게 떨어진다는 것은 알다시피 모든 생산 요소가 예전에 비해서 감소하다 보니까 이게 떨어진다는 얘기고, 이때 모든 생산 요소 대표는 노동과 자본이겠죠. 대표적으로. 근데 이 중에 이제 노동이 매우 심각하다는 거죠. 노동이. 저출산 고령화니까. 그래서 저출산 고령으로 잠재 성장이 떨어지고 있다. 그럼 이게 떨어지면 어떤 문제점이 있는 거예요? 다시 잠재 GDP 우리 배웠을 때 뭐랑 비교했어요? 실제 GDP랑 비교했죠. 그럼 잠재 성장률 떨어지면 실제 GDP가 조금만 증가해도 경기가 과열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잠재 성장이 충분히 높아야 돼요. 높아야 경제가 성장해도 무리가 없는 건데 이게 떨어지면 조그만 경제가 성장할 때 경제에 무리가 올 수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하락 요인인데 지금 대략 2%대고 앞으로 이게 1%대가 떨어진다는 거죠. 이게. 자, 이게 저출산 고령화 이 개념을 처음 써놨고, 자, 고령화로 저축률이 낮아지면 경제 성장률은 낮아진다. 또한 고령화로 인구 증가율이 뭐하면 낮아지면 1인당 GDP는 증가할 수 있다라고 해놨어요. 요 내용을 경제성장 모형을 활용해서 설명하시오라고 해놨죠. 그럼 경제성장 모형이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알다시피 이제 저축률을 강조한 게 뭐냐 이거죠. 요 강조한 대표 모형은 AK모형을 배우셨단 말이에요. 저축률이 큰 의미를 갖는 경제성장 모형이 AK모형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인구 증가로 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솔로 모형이죠. 그래서 저축률 가지고 솔로 모형으로 접근해서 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AK 모형으로 반드시 설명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모형을 두 가지를 꼭 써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고령화되면 왜 저축률이 낮아집니까? 우리가 배웠던 경제 이론이 있었잖아요. 예전에 뭐 배웠냐면 생애 주기 가설. 생애 주기 가설. 그래서 요 그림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일생 그렸고, 일생, 소득 변화, 소비 변화. 그래서 소비, 소득인데 저출산 고령화로 노인 인구 쪽 많으면 여기죠. 오른쪽이 많으면 소비가 저축보다 더 많아지기 때문에 마이너스의 저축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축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설명하고 싶으면 생애 주기 모형을 가지고 저축률이 낮아진 이유도 또 설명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쓸 거 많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모형을 활용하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AK 모형과 솔로 모형 가지고 한번 보죠. 역시 그림을 잘 그리셔야 되고, 가로는 뭐예요? small k, 세로는 small y. 그래서 AK 모형은 대문자죠. Y는 AK 대문자이기 때문에 small y로 바꿔주셔야 돼요. small y로. 양변에 역시 L로 나누시는 거죠. L분의 K. 그래서 small y는 A small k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AK 모형 볼 때 가장 기본이 뭐였냐면 이 K의 특징이었어요. 그래서 K가 예전에 전통적으로 물적 자본을 의미했었는데, 즉 기계나 공장 설비를 의미했지만 현대 들어와서 이 자본은 물적 자본에 추가돼서 인적 자본까지 둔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래 물적 자본만 있으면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자본의 한계 생산이 체감한다고 배웠어요. 한계 생산을 체감하는데 여기에 인적 자본이 들어오니까 요 생산 체감을 극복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직선으로 지금 그려준 거죠. 이게 Y는 AK는 직선으로 일단 그릴 수 있다.
라는 거고, 저희 솔로 모형에 따르면 델타 K 1인당 자본량의 변화는 FK 그리고 small s FK 빼기 인구 증가만 있다면 NK라고 했었어요. 이렇게. 저 요 원리 그대로 놓는 거죠. 그래서 델타 K는 small s 저축률 곱하기 FK는 AK죠. 그래서 small s AK 빼기 NK 요게 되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델타 K가 0이 될 때는 뭐라 그러냐면 균제 상태, 균형이라고 해서 균제 상태, 균제 상태. 그래서 델타 K 0이면 델타 Y도 0이다. 왜냐면 Y는 AK니까 K가 안 바뀌면 Y도 변할 리 없죠. 그래서 Y분의 델타 Y 1인당 경제 성장률도 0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1인당 경제 성장률은 경제 성장률 대문자에서 인구 증가를 뺀 거죠. 가장 기본이. 요게 0이 되는 거죠. 따라서 경제 성장률은 인구 증가가 같게 된다. 즉 인구 증가율이 n으로 일정하다면 경제 성장률도 n으로 일정 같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경제 성장이 멈추는 거예요. 이 상태가. 근데 지금 특징이 뭐냐면 이게 0이 되는 케이스가 없다는 거야. Y는 AK인데 small s AK 여기 그리면 small s 저축을 곱하니까 밑으로 그려지죠. small s AK 이렇게. 그리고 NK도 그리게 되면 밑에다 하나 그릴 수 있죠. NK 이렇게. 그래서 지금 small s AK에서 NK 뺀 거, 요 폭 차이가 바로 델타 K가 되는 겁니다. 이게 또 델타 K가 0이 되려면 이게 만나야 돼요. 그렇잖아요? 근데 만날 수 없죠. 지금 직선상이니까. 이게 계속 벌어지는 거잖아. 이렇게. 그래서 델타 K 계속 뭐가 나오니까 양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양수죠. 노란 색깔 양수. 그럼 델타 Y도 양수, 양수. 이것도 양수. 그럼 1인당 경제성장률이 양수. 그러면 이게 양수니까 경제성장률이 인구 증가율보다 뭐하다? 높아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경제가 끊임없이 성장을 하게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저축률이 지금 뭐한다? 낮아진다 나왔죠. S가 낮아져요. 낮아져요. 낮아지면 이 선이 밑으로 약간 내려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럼 small s1 AK로 바뀌면 델타 K 값이 양수긴 하지만 델타 K 양수 값이 좀 작아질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좀 작아지죠? 이게 작아지죠? 그러면 경제 성장 어떻게 돼요? 작아질 거 아니야. 이렇게. 따라서 저축이 뭐하면 낮아지면 경제 성장률 또한 낮아진다는 게 AK모형의 특징이라고. 이해되세요? 따라서 저축이 뭐 하도록 하셔야 돼요? 높아지도록 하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이게. 그래서 요즘에 좀 제가 재밌게 보는 책이 있어요. 경제학 레시피라는 책 아세요? 장하준 교수님. 요즘에 베스트셀러 책인데 그 앞에 1편부터 뭐가 나오냐면 그 음식 나와, 요리. 근데 요리를 경제학과 접목시켰어. 되게 재밌어요. 근데 저축률 얘기 나와. 그래서 우리나라 저축이 지금 예전에 높았어요, 낮았어요? 낮았거든. 한국이 낮았는데 정부 정책을 통해 저축률을 끌어올리는 정책을 실시했다는 걸 막 사례 쓰면서 언급해놨거든요. 하여튼 요거 잘 기억해 두셔라. AK모형 중요하니까 잊지 마시고. 자, 두 번째 뭐야? 인구율 낮아지니까 솔로우 모형. 다시 K, Y 해주시고. 자, Y는 FK 밑에 small s FK. 그 다음에 가장 간단하게 NK만 있을 때 이렇게. 그래서 SFK랑 NK랑 여기서 만나죠. 요걸 이제 균제 상태 또는 정상 상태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K star 그리고 Y star에서 특징은 아까 강조했던 것처럼 델타 K는 small s FK 빼기 NK인데 둘이 만나기 때문에 0이 되는 거죠. 그럼 0이 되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델타 Y도 0, 즉 Y분의 델타 Y도 0. 그럼 그게는 1인당 경제성장률의 정의는 Y분의 델타 Y 경제성장률에서 인구 증가를 뺀 거죠. 뺀 거. 그럼 요게 0이죠. 따라서 균제성 특징보다 두 가지. 첫 번째 1인당 경제성장률은 0. 그리고 Y분의 델타 Y는 L분의 델타 L. 그래서 경제성장률과 인구 증가율이 똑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객관식 문제 풀어보신 분 알다시피 델타 K가 0이라는 거는 K분의 델타 K도 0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여기 정의가 1인당 자본량의 변화율이거든요. 근데 1인당 자본량 변화율은 자본량 변화율에서 인구 증가를 뺀 거죠. 근데 지금 이게 0이에요. 따라서 K분의 델타 K랑 뭐랑 같아요? L분의 델타 L도 같아지죠. 따라서 요거니까 여기다 K분의 델타 K도 넣을 수 있죠. 저 경제 성장률과 인구 증가율과 자본의 증가율이 뭘로 동일하다? N으로 같은 거지. 왜냐하면 인구 증가 N으로 일정하니까. 이 상태를 원래 균제 상태로 정의하는 거야. 이 변수가 다 같을 때 N으로 일정할 때는 균제 상태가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인구 증가 뭐 한다? 낮아진대요. 낮아진대요. 그럼 N이 어떻게 돼요? 내려가죠. 그럼 요게 직선이 좀 더 완만해지겠죠. 밑으로. 그래서 N1K로 바뀌게 되면 균형 1로 바뀌죠. 그럼 예전보다 어떻게 돼요? 1인당 자본량은 증가, 증가. 1인당 GDP는 다시 K랑 Y랑 비례하는 거예요. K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하죠. K가 증가하니까 1인당 GDP도 증가하죠. 근데 역시 여기도 둘이 만나니까 델타 K는 여기 성립돼야죠. 그럼 1인당 경제성장은 어떻게 돼요? 경제성장률은 여전히 0이죠. 근데 여기는 어떻게 돼요? N이 올라갔어요, 내려갔어요? N이 내려갔죠. 그럼 경제 성장률은 뭐 한다? 내려가죠. 이렇게. 따라서 인구가 낮아지면 1인당 GDP는 증가한다. 여기 뭐예요? 요거예요, 요거. Y는 뭐 한다? 증가한다는 거 맞죠? 1인당 GDP는 증가해요. 그럼 요건 좋은 거 나쁜 거? 좋은 거지. 우리나라 인구가 줄면 1인당 GDP는 커진다고요. 대표가 룩셈부르크. 걔네가 인구가 적잖아. 걔네가 거의 10만 달러잖아. 걔네가. 이스라엘 1인 GDP 얼마래요? 5만 달러야. 걔네가 인구가 1000만이 안 되잖아. 800만밖에 안 되잖아. 한국 5천만이고. 그러니까 인구가 적을수록 1인 GDP는 커지죠. 근데 낮아지니까 지금 방금 전에 경제성장률은 낮아졌다는 또 단점이 있는 거잖아. 그래서 경제 성장률은 낮아지지만 각자 나눠가는 몫은 커지는 장점이 또 있는 거예요. 이게 이 효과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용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모범 답안 쭉 보시게 되면 1번이 심각성, 고령화의 심각성을 서두에 쭉 언급을 해놨고요. 두 번째, 바로 모형 적용하시면 돼. AK모형, 솔로우모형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림을 넣는 게 좋고요, 빼는 게 좋을까요? 원래 넣는 게 좋은 거야. 이게 모형 넣을 때는 그림 무조건 넣으시는 게 좋다고. 대신 해설 쪽에 있기 때문에 그림 안 넣는 것 뿐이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답안을 잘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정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